안녕하십니까, 배우 김학철입니다. 오늘은 푸짐한 네, 소고기 짜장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담은 네, 파김치옷이다. 부추도 동시에 때려 박았고요. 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청포도. 요즘 아주 직화짜장이 놀라운 빛의 속도로 막 빠르게 네, 진화하고 있던 얘기입니다. 정말 무서운 네, 이 동네 중국집들이 이거 긴장, 긴장해야 돼 이거. 어? 야, 이거 소고기를 제가 미리 삶아서 고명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네, 중국집에서는 소고기 줄 수가 없죠. 단가를 맞출 수가 없다는 얘기야. 지금 여러분들이 네, 소고기를 고명으로 얻는다면 네, 중국집들이 네, 이거 도저히 할 수 없는 네, 식재료란 얘기죠. 전 여기다가 나중에 네, 자연산 송이 혹은 네, 전복 많이 썼습니다만은 퀄리티 있는 식재료들을 고명화해서 네, 짜장면계의 네, 먹방 혁명을 도모하고 있다는 얘기죠. 혁명은 항상 소리 없이 진행. 그만, 그만 짓거리고 먹어라. 감사히 먹겠습니다. 네. 말이 많아. 음, 음, 아, 신음소리가 절로 나온다는 얘기야. 맛있는 거 먹을 때. 음, 인간의 본능이란 얘기야. 음. 아우, 음. 아. 음. 음. 진짜 많이 발전했다. 야.
소고기, 또 소고기. 아, 소고기를 먹으면 몸에 열이 나면서 면역력 증가. 이 옷 잘 어울린다고 제품 이름 물어보는데, 네. 잠뱅이. 우리나라 토종 브랜드의 자존심, 잠뱅이. 내가 만약 오징어 게임에 출연했다면 이 잠뱅이 옷을 세계적인 브랜드로 알렸을 텐데, 아, 아쉬워. 오징어 게임에 저 같은 문어 대가리가 한 번쯤 나왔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라는 얘기. 전세계 문어 대가리를 대표해서 네, 새로운 족속의 출현을 알린다는 거죠. 문어족. 좋아하는 음식 문어 숙회, 문어 라면.
와, 낮에는 선풍기 틀어야 돼. 어. 선풍기는 틀어도 잠뱅이는 자랑하고 싶은 어린애 마음. 오징어 게임의 주제는 딴 거 없어. 동심으로 돌아가라야. 응? 새로운 주제를 제시했단 얘기. 놀이는 놀이로서 끝내야지. 거기에 뭘 너무 많이 걸면은 멸망한다는 얘기야. 와우! 이런 분석 내놓는 평론가 봤어? 나 티비 평론가 다 됐다. 오랜 공백 기간이 불러온 부작용. 티비 평론가, 성우. 지금 안 하는 게 없어. 먹방은 물론이고. 나의 오랜 공백기를 적에게 알리지 말란 얘기야. 아깝다. 음, 내가 봐도 아까워. 아, 김학철의 오랜 공백기에 과연 어떤 배후가 숨어있고 정치적인 음모가 있는지 나중엔 다 밝혀진다는 얘기야. 음모에 그 입 다물라. 자, 오늘은 여기까지. 대한민국 파이팅, 여러분 파이팅. 소고기 짜장. 와우, 황홀합니다. 네. <laughs>